자, 거대한 건축물들을 또 구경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platforming도 많고 건축물들의 내부 구조가 되게 예쁜 곳이 많아요. 일단 이 맵의 특징은 좁은 공간에서 로켓 싸움을 강요하는 특징이 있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갇히기가 쉬워요. 근데 revenant들이 날씬하니까 revenant를 구멍으로 이렇게 이용을 할게요. 아이고, 너, 음, 어쩔 수 없었어. 자, 그럼 초반에 이제 적들이 많아서 제가 갇힐 수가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텅 비어있죠? 어느 한 공간을 텅 비게 만드는 게 이제 좀 요령인 것 같고요. 공략 방법인 것 같고. 근데 갇히기가 좀 굉장히 쉬웠어요. 거의 뭐 초반에 좀 죽을 뻔했죠. 얘를 누르면 음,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나가버릴게요. 왜냐면 저 장소에 또 새로운 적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다 죽일 필요가 없어요. 어, 어, 어떤 적이 나오냐면 아치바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 죽여봤자 어차피 다시 되살아날 애들이라 어느 정도 좀 정리해놓고 그냥 건물에서 빠져나오고요. 음, 페인 엘리멘탈한테 빠져나온 로스트 소울이 한 마리 있네요. 신경 쓰이는데 에이씨, 맞지도 않네요. 신경 쓰여. 자, 어쨌든 로켓 보충을 한 다음에 사티로스 스위치를 누르면 방금 전에 제가 나왔던 저 장소에 아치바일이 두 마리가 나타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싸워야 되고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요. 엄폐물이 없기 때문에. 심지어 입구가 막혀 있잖아요. 아까 제가 죽이지 못한 적들로 인해서. 페인 엘리멘탈이 아직 살아있는데 이제 죽었어요. 아치바일이 좀 죽었으면 죽었고요. 그럼 이제 무서워할 게 없지. 전진하면서 로켓을 쏘자고. 어, 다 죽었지? 로스트 소울도 없어요. 음, 다음 장소로 갈게요. 자, 어, 이번 건물도 아까하고 좀 양상이 비슷해요. 이 좁은 공간에서 로켓으로 싸워야 되는데 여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이버 데몬이 또 나오거든요. 일단 얘부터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치바일을 한 마리 더 깨울게요. 여기는 이제 이 건물에서 나가는 탈출 스위치는 어, 총 세 개가 있고요. 그 중에서 두 개는 지금 잠겨 있어요. 역시 저기 숨어있지. 메가스피어랑 메가 아머 근처에 한 마리씩 아치바일이 잠들어 있어요. 이따 사이버 데몬이 나온 상태에서 얘까지 끼어들면 정신 없을 거잖아요. 지금 죽여줄게요. 이 노란 창문들이 좀 멋진 것 같아. 아, 근데 잠겨있지 않는 스위치가 어딨더라? 여기 있네요. 나머지 두 개의 스위치는 잠겨있어요. 일단 여기 revenant들 보여요. 핑키도 있고 사이버 데몬도 나올 거고 헬라이트 이런 애들도 같이 나올 거예요. 아치바일 저기 한 마리 더 나왔죠? 아치바일이 아마 두 마리 나왔을 거예요.
여기는 좀 빨리 죽일게요. 일단, 음, 로켓을 쏴도 되겠지만, 아, 으, 저 레버넌트에게 계속 경직을 주고 싶어요. 사이버 데몬이 나타나셨구만. 자, 이런 애들은 샷건으로 빨리 뚫고 갈게요. 다 죽여, 죽여 놓자고. 아치바일 저기 한 마리 더 있는데 두 마리가 있거든요 지금. 한 마리는 일단 잡았고. 헬라이트, 어, 저기 사이버 데몬 있죠? 어, 튀자고 일단. 아, 아치바일 한 마리 또 있네요. 그 아치바일이 총 세 마리가 있다는 얘긴데 여기서만 아치바일이 다섯 마리가 나오는구나. 사이버 데몬이다. 튀어요. 이러는 한편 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탈출 스위치를 찾을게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있고요. 아, 아씨. 갇힌 게 문제이긴 한데 사이버 데몬까지 이 지역에 왔어요. 너 여기서 어떻게 나가느냐? 아, 망했네 이거. 나갈 수가 없잖아. 어, 좋아요. 지금이다. 네 분이 일어난 틈에 나가요. 그 다음에 저런 스위치가 하나 더 있을 거야. 아직 안 죽은 적들이 있어요. 어, 어, 안 죽은 적이 아니고 제가 살려준 적인 것 같아요. 일단 쟤를, 아이씨, 좀 멀리서 로켓으로 때리려고 했는데 다른 적들이 또 있네요. 지금이다. 저 아치바일이 정신 풀려있는 틈에 요런 애들 좀 잡고요. 사이버 데몬이 아치바일을 죽이는, 어, 일단 튀어요. 아치바일을 죽일 일은 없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아치바일 죽여줄게요. 제가 마지막 아치바일일 거야. 맞았나? 어, 나를 갑자기 보고 그래. 와우. 근처에 있었네요, 사이버 데몬이. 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 어떻게 나가지? 음, 공격을 안 하지. 근처에 몬스터가 없어서 내분을 또 일으키진 않네요. 그, 음, 타이밍 봐서 잘 빠져나오고요. 일단 이 건물 자체가 좀 길도 좁고 꼬불꼬불해서 사이버 데몬하고 싸우기가 좀 적절하지 않아요. 물론 슈퍼 샷건으로 이제 치고 빠지는 전략을 써도 되겠지만 그렇게 하면 이제 너무 지루하고, 슈퍼 샷건이 사이버 데몬을 어, 죽였고요. 어둠 속에서 죽다. 하여튼 탄약이 사이버 데몬을 딱 죽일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레버넌트가 한 마리 더 있네요. 얘까지 잡고요. 음악이 아주 장엄하구만. 그러면 다음 건물로 갈게요.
자, 노란색 성당을 지나서 보급품들을 따라서 이렇게 가요. 여기도 이제 좀 마찬가지인데 좁은 공간에서 다양한 적들이 이제 나타날 거예요. 그래도 아까 봤던 두 개의 경기장만큼 좁지는 않거든요. 여기도 사이버 데몬이 나와요. 당연하다는 듯이. 일단 체인 건너를 좀 먼저 잡아요. 좀 튈게요. 좋아요. 사이버 데몬이 압박을 해오는데 여기는 이제 Revenant, Mancubus 이런 애들도 나오고요. 이, 이 부분에서 imp가 아마 거의 무한에 가깝게 리필이 될 거야. 다 죽인 줄 알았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imp가 더 나타나거든요. 안 나타나네? 다 죽였네? 아, 이, 이거 봐. 이렇게 또 나타난단 말이야. 어, 어씨. 어? <clears throat> 한눈 팔렸지. 사이버 데몬한테. 어이구, 막혔다. 어떻게 가지? 안 돼. <laughs> 뚱뚱한 Mancubus들이 길을 막았잖아. 아치바일도 있네요. 감동적이야. 맞아라. 죽어. 어, 오! 일 퍼센트 남았네요. 체력. 안 죽었지. 소울 스피어 있네요. 저기 또 메가스피어도 있네요. 메가스피어는 좀 이따 먹고요. 아치바일을 먼저 좀 잡아야겠네요. 사이버 데몬이 어디 있을까? 저기 있네요. 일단 근처에 없는 거 확인했고 아치바일을 잡아야겠네요. 아치바일아 어디니? 저기 있구나. 저기 있다. 죽어라. 잡았고요. 이 메가스피어, 오른쪽에 보이는 메가스피어는 사이버 데몬까지 다 잡고 먹을게요. 여기는 그나마 조금 쉬운 아레나인 것 같아. 여기도 근데 어디서 싸워야 될까? 사이버 데몬과 적당한 위치가 없구만. 일단 보급품들이 떨어져 있네요. 나가기 위한 스위치도 안 누르고 있었잖아. 음, 여기는 왔던 곳이고 제가 어디서 싸워야 되냐고. 이쯤? 좋아, 여기서 싸우자. 어, 플라즈마 맛 좀 보라. 어, 잡았고요. 에너지 셀도 좀 많이 남았네요. 자, 그럼 나갈게요. 다음 장소로. 아까 안 먹었던 메가스피어도 이렇게 챙겨주고. 음, 여긴 아니고 약간 좀 비슷비슷해 보여요. 그 출구들이, 건물 밖으로 나가는 출구들이. 대신 아이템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알려주거든요. 여기로 가야 된다라는 거를. 아, 아, 저기, 저기 마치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여기도 사이버 데몬, 체인거너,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더, Revenant, Hellknight, 그 다음에 Pain Elemental, 바, 뒤에는 Baron of Hell 등등 종합 선물 세트로 나와요. 일단 저 사이버 데몬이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하고 내분이 나길 바래요. 그래야 좀 그 사이버 데몬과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가 오랫동안 저한테 관심을 안 가질 거잖아요. 아, 일단 저기 체인거너들이 있는데 일단 튈게요. 분탕치고 좀 튀자고.
저 눈앞에 보이는 메가스피어를 지금 먹을 수가 있어야 말이야. 저 난간 위에 있는데 platforming을 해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적들이 이렇게 많으면 갈 수가 없지. 바론 오브 헬하고 페인 엘리멘탈 위주로 잡고요. 아치바일 이제 다 잡은 건가? 아치바일 한 마리 되네요. 쟤까지 잡으면 나갈게요. 이외로 여기 캠핑하기 좋은 장소가 있어가지고. 아, 페, 아, 오, 다행이다. 그래도 이제 바론 오브 헬을 안 살려주고 핑키를 살려줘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사이버 데몬 저기 있고요. 어, 나 체력, 와우. 저 샷건어도 살려줬었나 보네. 아, 여기 또 페인 엘리멘탈이 또 있었네요. 로스트 소울 못 뺏게 한 다음에 이렇게 튀어요. 내 체력 너무 많이 깎였다. 큰일인데 이거? 아직 사이버 데몬하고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는 건재한데 말이야. 어? 오씨. 사이버 데몬이 나를 노리고 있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비켜봐. 저기 medikit이 있거든요. 어, 일단 튀어요. 아씨, 그 체력은 없고 탄약만 있네요. 아, 저 메가스피어 지금 먹기엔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일단 사이버 데몬하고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를 제외한 적들을 다 죽일게요. medikit이 조그맣게 있고요. 왼쪽에 또 레버넌트 무리들이 있고, 보통 저 레버넌트 무리들이, 아, 오, 사이버 데몬 여기까지 와있네, 와있네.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하고 싸우다가 이제 다 자멸이 되는데 오늘은 다 짱짱하게 살아있네요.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도 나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내분이 지금 안 난 것 같지, 사이버 데몬하고. 음. 이제 좀 잡아볼게요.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가 더 위험한 것 같아. 사이버 데몬 공격은 그래도 피할 수라도 있잖아. 아, 이거 봐. 나를 노리고 있잖아, 지금. 지금, 아, 겹쳐가지고, 어, 뭐, 사이버 데몬을 때리는 것도 아니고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를 때리는 것도 아닌 상태야. 좋아요. 이제 잡았고요. 사이버 데몬을 에너지 셀이 많이 있으니까 플라즈마 라이플로 잡아도 되고요. 뭐 슈퍼 샷건으로 잡아도 되고, 쟤도 좀 많이 맞았을 거예요. 체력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기 좀 갇혀있네요. 그래도 모르지, 언제 갑자기 또 벼락 같은 로켓 공격을 나한테 할지. 플라즈마로 때리기에 좀 적절하지 않구만. 좋아요. 역시 체력이 많이 깎여 있었구만. 이 전투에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았던 메가스피어를 지금 먹었네요. 저 어쨌든 뭐 잘된 일이지. 아꼈잖아요. 핑키.
이 와드는 버서커를 죽어도 안 주더라고. 버서커가 있으면 좀 난이도를 낮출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비에프지 나왔죠? 이제 최종 전투만 남아있어요. 근데 모든 경기장이 다 좁아요. 최종 전투구역도 굉장히 좁거든요. 진짜 기가 찰 정도로 좁은데 갇히기도 쉽고 막 하여튼 너무 부비부비해 악마들이 저한테. 다 왔고 나머지 적은 여기서 다 나와요. 그래도 뭐 소, 그 소울스피어도 있고 메가스피어도 있고, 근데 인구 밀도가 너무 높으면 저런 체력 아이템을 먹기도 이제 쉽지 않은데, 일단 여기 어 노란 키를 아 아니지 아니지 어쨌든 노란 키하고 관련된 스위치를 먼저 먹어야 돼요. 근데 사이버 데몬 여기 좀 지키고 있어가지고 사이버 데몬이 이렇게 세 발 쏘는 타이밍 맞춰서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돼요. 이 인구 밀도를 뚫고, 특히 여기 페인 엘리멘탈하고 로스트 소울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페인 엘리멘탈들을 우선적으로 잡고 얘를 누르면 이렇게 메가스피어하고 노란 키가 내려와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문제인데 여기에 좀 좁아요. 그 다음에 페인 엘리멘탈하고 카코만 있는 게 아니고 어, 방금 이제 소울스피어 먹었고요. 이게 안 맞으면서 갈 수가 없어요. 맞으면서 이제 꾸역꾸역 앞으로 조금씩 가야 되는 그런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헬라이트랑 레버넌트 이런 애들도 있어요. 지금 비에프지를 한 발 정도 쓸 수 있는 양인데 일단 로켓으로 잡아보고요. 공간이 좀 많이 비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음, 로켓으로 싸울만 한 것 같아요. 에너지 셀을 좀 더 모았으면 좋겠는데, 아, 또 오른쪽에서 다가오네요. 빨리 빠져나가고, 저기 에너지 셀 더 있네요. medikit도 있고요. 로켓 박스는 뭐 필요 없고. 좋아, 이제 거의 다 잡았다. 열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역시 이런 물량전은 그 초반에 잘 버티면 되는 게, 초반을 버티는 게 이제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그러면 세 마리 남았는데 두 마리는 저 안에 갇혀있어요. 카코가 이제 갇혀있고요. 저쪽에도 있어요. 한 마리는 어디 갔나. 아, 저 아까 사이버 데몬 있던 계단 위에 있네요. 음, 애매하니까 가서 비에프지로 때릴게요. 아이고. 어허. 저도 떨어졌는데 마침 제가 올라가는 수고를 줄여주네요. 지가 직접 내려와 주네요. 이러면 다 끝났고, 이번 맵은 저는 괜찮았어요. 좁은 공간에서 로켓 전투도 재밌었고요. 음악도 멋있었어요.